부활신앙은 부활을 믿는 신앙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이 있습니까?
아멘.
모두가 다 부활신앙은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부활신앙이 있는데 우리의 삶은 왜 그렇게 살고 있는가 라고 묻는다면 신앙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대답할 것 같습니다. 오늘날 우리 현대 그리스도인들은 이전의 그리스도인들보다 많이 약화되어 있다고 말합니다. 왜 약화되어 있는가? 그 중에 하나가 부활의 소망을 두지 않고 이 땅에 너무 소망을 두어서 살아가고 있지 않는가라고 여겨봅니다. 오늘 우리가 부활주일을 맞이해서 우리가 부활신앙이 강력해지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부활신앙에 대해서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것이 부활신앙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말씀은 부활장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상세하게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잠자는 자, 성경에 잠자는 자는 죽은 자를 말합니다. 잠자는 자들의 첫 번째 열매가 되셨다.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우리 기독교는 크게 보아서 두 종류가 있습니다. 보수주의자와 자유주의자입니다. 무엇을 가지고 보수주의와 자유주의를 나누는가? 성경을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보수주의와 자유주의로 나눕니다. 우리는 보수주의에 속해 있습니다. 보수주의는 뭐냐? 성경 66권 전체가 하나님의 영감으로 된 것이고 예수님 말씀처럼 1.1획도 변함없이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 것이 보수입니다. 보수라는 뜻은 보존하여 지킨다는 것입니다. 66권의 말씀을 보존하여 지키는 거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보수주의에 속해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자유주의는 뭐냐? 성경을 자유롭게 해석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인본주의입니다. 성경에 있는 기적을 못 믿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있는 기적을 뺍니다. 성경에 있는 기적을 빼면 뭐가 남습니까? 특별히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기적을 빼면 어떤 것이 남습니까? 예수님의 성령 잉태도 못 믿고 예수님의 사역 자체가 전부 기적이고 예수님 말씀 가운데에도 기적을 선포하는 말씀도 많고 또 예수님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고 하늘로 올라가셨고 이 모든 것들이 다 기적인데 다 빼고 나면 뭐가 남습니까? 산상설교 정도 남을 것입니다.
그렇게 믿으면서 무슨 기독교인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는 66권 전체가 하나님 말씀으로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에 있는 그대로 믿습니다.
아멘.
말씀에 있는 그대로 믿는 우리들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사람들이 기적을 못 믿는가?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못 믿는가? 여러분, 하나님을 인간 자기 수준만큼만 생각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일으키지 못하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겠습니까? 아무런 능력이 없는 하나님이 신이겠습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말씀 한마디도 우주가 창조되고, 말씀 한마디도 빛이 생기고, 말씀 한마디로 땅에 생물들이 생성되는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일으키시면 홍해도 가르시고, 예수님께서는 바다 위도 걸으시고, 말씀하시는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 우리 주님이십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으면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생명을 만드신 하나님이 생명을 부활시키지 못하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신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아멘.
부활의 또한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아멘.
첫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우리 또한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근데 이것을 못 믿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가 왜 부활장이 되었는가? 사도 바울이 왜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상세하게 많이 기록을 했는가? 고린도 교회도 부활을 못 믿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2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자, 고린도 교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 예수님의 부활을 못 깨달은 사람들은 초대교회에 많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또 여인들, 500여 형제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체험시켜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예수 부활을 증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으셨다면 우리 기독교는 없습니다. 제자들이 무슨 힘으로 나가서 복음을 전개했겠습니까? 그들은 예수님이 잡혀가 나고 난 다음부터는 힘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다 숨어 있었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셔서 부활을 보여주시고 증거해 주셨기 때문에 그들은 힘을 얻은 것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는 것이구나. 우리에게 내세가 있구나. 예수님이 첫 열매였고 우리도 다시 부활할 것이다. 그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예수 부활을 증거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떤 상황이 와도 예수 부활을 증거했어요. 부활이 없었는데 가짜 부활을 만들어서 증거했다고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럼 가짜 부활을 만들어 증거하다가 잡혔어요. 그러면 실토하고 말지. 우리가 가짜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실토하고 말지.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요? 베드로처럼. 예수님의 제자들은 요한 빼고는 모두 순교를 당했어요. 죽음의 길을 걸어갔다고요. 예수님의 부활을 보았고 앞으로 부활이 있는데 내가 지금 여기에서 배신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내가 천국에서 다시 예수님을 볼 터인데 어떻게 이 땅에서 배신한단 말이냐. 그래서 죽음의 길을 간 것입니다. 사도 요한조차도 순교당할 뻔했는데 아무리 죽으려고 해도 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살리신 것입니다. 왜? 요한계시록을 우리에게 남겨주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남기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아멘.
부활의 주이십니다.
아멘.
부활하셔서 생명을 주시는 분이시고 이 부활을 믿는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 하는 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도 부활하여 영원히 천국에서 살 것을 믿는 것이 부활 신앙입니다. 우리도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처럼 다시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15장 23절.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요. 아멘. 예수님이 첫 열매로 부활하셨어요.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 심판하실 때에 누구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모두 부활하게 될 것입니다. 어떤 자가 부활한다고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영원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근데 그리스도에게 속하지 않는 자는 요한복음은 심판의 부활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은 이 부활을 믿습니다. 근데 부활을 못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부활을 못 믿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수준이 자기 수준으로 하나님을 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어릴 때 같이 신앙생활하던 커왔던 친구 중에 조용한 친구가 있었어요. 말을 거의 쓰지 않았던 친구가 있는데 어느 날 우리가 같이 이제 청년이 되니까 갑자기 말이 입이 터졌어요. 어떻게 입이 터졌느냐? 기적을 못 믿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토론을 많이 했어요. 근데 자기가 못 믿겠다니까 하나님의 말씀 믿기지 않는 거죠.
하나님 말씀 믿기지 않으니 그것도 성령님이 역사하지 않으니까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이성적인 거죠. 여러분, 이성을 만드신 분도 하나님이시지만 세상의 질서가 질서 있게 그냥 돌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지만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기적을 보여주셔서 기적을 베푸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근데 그것을 못 보는 것입니다. 그것을 못 보기 때문에 부활신앙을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천국에 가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된 것이 아니고 나는 이 땅에 살면서 무언가를 얻고자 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 땅에서 예수님처럼 사랑을 하면서 살기 위해서 나는 기독교인으로 산다고 이야기하는 굉장히 고상한 척하는 기독교인들을 만나본 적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 안 됩니다. 부활신앙 없이 생명 걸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기독교는 굉장히 강한 윤리가 있죠. 세상 어떤 것보다 강한 윤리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도덕을 요구하고 있어요. 구약의 율법에 있는 바리새인들보다 훨씬 더 우리에게 율법보다 더 높은 단계의 윤리를 요구하고 있어요. 그런데 부활신앙이 없으면 사람이요, 바리새인보다 더 바리새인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 닮아서 고상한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얼마나 죄인인데요. 성령 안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주를 바라보지 않으면 사람이요, 굉장히 이중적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보다 더 바리새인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자는요, 이 땅에서 그런 사람들보다 훨씬 더 도덕적이고 윤리적으로 삽니다. 예수님을 다시 만나게 되는데, 예수님을 다시 만나는데 그때를 향하여서 우리가 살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진 자와 가지지 않는 자는 다르다 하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졌는데 우리의 부활이 없다고 하면 얼마나 불쌍한 사람이겠습니까? 사도 바울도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고린도전서 15장 16절부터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다. 그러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날 일이 없다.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부활이 없고 천국이 없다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이유도 없어요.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이유도 없는 것입니다. 부활도 당연히 필요가 없는 거예요. 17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의 믿음도 헛되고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있다. 18절입니다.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을 믿다가 죽은 자도 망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다가 우리 실컷 예수 믿었는데 부활이 없다면 그 자체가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죠. 이 세상에 헛되게 살다가 죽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19절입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이 세상밖에 없다. 이 세상만이 밖에 없다. 저 세상이 없다. 그러면 가장 불쌍한 사람이 사도 바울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 부활을 위해서 얼마나 수고하고 노력하고 애써서 살았는데, 이 부활을 증거하고 살았는데 부활이 없다면 이것보다 더 불쌍한 삶이 어디 있느냐. 내 일생 희생하며 수고하고 얼마나 많은 고통 속에 살면서 그렇게 살았는데 예수 믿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 아니냐. 특별히 이것을 위해서 사명 감당하고 살았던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이 아니냐. 저도 마찬가지죠. 이 복음을 위해서 살고 목사가 되었는데 부활이 없다면, 그래서 희생하고 노력하고 얼마나 눈물을 많이 흘리고 살았는데 그 모든 것이 다 헛된 게 아니냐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죽으면 부활이 있습니다. 믿는 자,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나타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이 부활이 참된 소망을 가지게 되길 바랍니다. 부활의 참된 소망, 이것을 가져야만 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부활신앙은 신앙인답게 살게 하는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은 소돔과 고모라처럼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진리를 없애는 시대에 살게 되었잖아요. 옛날에는 그것이 다 진리였는데 진리가 없어져 버렸어요. 진리를 무너뜨립니다. 근데 우리가 그나마 절대 진리로 계속 선포하고 있는 것이 교회잖아요. 성경 말씀은 절대 진리다. 하나님 말씀은 절대 진리다. 이것만이 절대 진리다. 그렇게 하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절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무너뜨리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세상은 이미 옛날에 믿고 내려왔던 그런 가치관들 있잖아요. 그런 가치관들도 다 뒤집잖아요. 다 뒤집어 버리니까 세상이 그냥 자기 마음대로 사는 세상이 되다 보니까, 그런 세상이 되면 어떤 모습이 되느냐. 첫 번째는 유한한 세상 그냥 즐기다가 가는 거예요. 즐기는 데 초점을 다 맞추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세가 없기 때문에 그 즐김을 위해서, 나의 유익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 삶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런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살아온 세상 속에 살다 보니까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말세가 가까워지게 있으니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더 큰 믿음이 요구가 되고요.
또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더더 세상의 가치관으로 더 무장되고 있어요. 더 인본주의로 더 무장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가운데 세상 가운데 살려고 하다 보니까 참 힘든 것입니다. 그러나 진리 가지고는 타협하면 안 됩니다. 관계 속에서 사랑으로 베풀어주고 사랑으로 대하고 이런 것들은 얼마든지 더 풍성하게 해야 되지만 진리와는 타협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활신앙을 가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2절에서 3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사람의 방법으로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내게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한다면 내일 죽을 터이니 먹고 마시자 하리라. 그 당시나 지금이나 똑같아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못하면 사람들이 그냥 먹고 마시자는데 온 초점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뿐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에서 맹수와 더불어 싸웠다면, 이 말은 진짜로 맹수와 더불어 싸운 일이 있었는지는 모르지만 여기 맹수는 사단을 말할 것입니다. 에베소에 있을 때 굉장히 많은 핍박을 받으며 교회를 세워나가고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사단과 싸워서 싸운 것, 이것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는 거죠. 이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지 없다고 믿고 이 세상만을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먹고 마시자 즐긴다는 것입니다. 저기에 온 초점을 다 가지고 있어요. 공산주의가 안 되는 이유가 뭡니까? 공산주의는 유물론 아니지 않습니까? 영적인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물질주의예요. 물질주의에 있다 보니까 거기에는 도덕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없는 것입니다. 물질주의 안 됩니다. 오늘날 우리 자본주의도 물질주의 아닙니까? 그나마 우리는 자본주의는 그래도 신앙의 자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앙으로 이 세상을 변화시키려는 사람들을 통해 자꾸 변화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33절입니다. 속지 말라. 악한 동무들은 선한 행실을 더럽히나니. 부활이 없다는 자는 악한 사람들이에요. 악한 동무들은 우리의 선한 행실을 더럽히니까 속지 말라. 그들의 가치관에 동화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34절입니다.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기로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하여 말하노라.
그래서 깨어 의를 행하고 죄를 짓지 말라. 부활을 바라보고 있는 우리들이 어떻게 죄 가운데 빠질 수가 있느냐. 너희가 진짜로 하나님을 알고 있다면 그렇게 행동하지 못할 것이다. 고린도 교인들이여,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가 있다. 부활이 없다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이다는 것이다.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 말을 쓰고 있다 라고 말씀하면서 부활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을 듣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활신앙에 확실해져야 합니다.
아멘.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다는 사실이 확실해져야 합니다.
아멘.
오늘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나는 부활하여 눈뜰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아멘.
내가 죽으면 하나님 앞에서 눈뜨게 될 것이다. 내가 예수님 앞에서 눈뜨게 될 것이다. 믿음의 선진들 앞에서 눈뜨게 될 것이다. 이 확신이 있는 사람들은 내세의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천국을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의 신앙은 다른 것입니다. 이런 이 땅에 오늘날 수많은 사람들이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 살아갑니다. 신앙도 이 땅에 눈에 보이는 것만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것만 바라보고 그것이 전부인 줄 알고 하다 보면 진짜 신앙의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의 심령에 부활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아멘.
더 중심의 부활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부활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부활신앙을 가진 자의 삶은 다른 것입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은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진 사람들은 사명을 감당합니다. 부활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을 향하여서 달려간 것입니다. 베드로와 제자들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선포하고 나아갔어요. 그리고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힘에도 불구하고 찬송하며 갑니다. 이 땅에 수많은 사람들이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죽을 때에도 힘있게 죽습니다. 부활신앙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부활신앙을 가지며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길 바랍니다.
아멘.
부활신앙을 가졌는데 이 땅에서 그냥 아무런 열매 없이 이 땅만 바라보고 살아가지 않습니다. 왜? 예수님 만났을 때 예수님 칭찬 들어야 되잖아요. 예수님 안아주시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이 땅에서 열심히 살았구나. 잘했다. 칭찬 들어야 되잖아요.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을 주님이 씌워주는 것을 우리 받기를 원하잖아요. 부활했을 때 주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가게 됩니다. 많은 선교사님들이 우리 이 땅에 또 들어왔어요. 선교를 하셨습니다. 또 우리 많은 분들이 선교사로 나가 있습니다. 선교사로 나왔다 본국으로 돌아가시는 분도 있지만 그 땅에서 돌아가시는 분도 참 많습니다. 마포에 가면, 양환진에 가면 선교사 묘지를 잘 조성을 해놓아줬어요. 조선시대 말기에 우리나라가 얼마나 어렵고 힘든 시기였습니까? 그 어려운 힘든 시기에 영적으로 무지한 이 백성들을 위해서 그때 우리나라에 선교사 오신 분들은요, 미국이나 호주나 스코틀랜드나 이런 데서 오신 분들이, 선교사님들은 그 나라에서 최고 탁월한 목사님들 또 의사들 이런 분들이 들어오셨어요. 세브란스나 이런 병원을 세우신 분들이 있잖아요. 알렌 이런 분들은 최고의 의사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셨어요. 그렇게 들어오신 이유는 신앙을 전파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때 그 선교사 묘지를 한 번씩 가봐야 돼요.
믿음의 묘지를 보면 어린애 무덤도 있어요. 이 땅이 얼마나 열악했습니까? 심지어 어떤 선교사님은요, 이 땅에 와가지고 굶어 죽으셨어요. 영양실조, 먹을 것이 없었어요. 이 땅에 오셔서 얼마 있지 않아서 아내 선교사님이 돌아가시고 또 태어난 아이가 죽고, 그래서 이 땅에 이 선교사님 무덤들을 나라에서 조성해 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땅에 가지 아니하고 이 땅에서 나는 묻히겠다 하고 돌아가신 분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떤 분은 이렇게 써놨어요. 어떤 선교사님, 내게 1000개의 목숨이 있다 할지라도 나는 이 땅 조선을 위해서 살 것이다. 이런 분도 있어요. 그리고 이 땅에서 죽으셨어요. 이 땅이 아니라 천국의 소망을 두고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오셔서 복음을 증거하시다가 돌아가신 것입니다. 부활이 없다면 얼마나 불쌍한 자들입니까? 부활이 있기 때문에 최고의 영광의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아니, 영광의 삶을 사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 육신은 다 눈으로 보면서 이 땅에 소망을 두었던 것, 그거 아니고 그 중심에 둔 것을 내려놓고 하늘나라를 소망하면서 부활의 소망을 두면서 우리 중심의 신앙을 하는 주의 백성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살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런 믿음으로 살게 되길 바랍니다.
아멘.